야.
누나, 뭐 하세요?
아, 콩콩아, 안녕?
누나!
콩콩아!
누나, 뭐 하세요?
하하하! 콩콩아!
네.
여기 되게 좋지?
누나, 그거 아시죠?
뭐,
청금석 블럭 많은 거. 누나, 그거 아시죠?
어? 야, 우리 동맹하자!
청금석 블럭 많은 거 아시죠? 아시죠? 어우!
아유, 야, 나 여기 너무,
야, 누나, 이거 6명씩이나!
뭘 6명이야? 나 3명밖에 없어!
양띵이 무적 4, 5, 6.
아니야, 나 진짜 없어, 진짜 없어. 나 요거, 여기 있는 거, 요게 다야, 이거. 그때 다 죽었잖아, 나.
확실해요? 확실해요?
진짜야. 야, 야, 너도 여기다 할래? 우리 같이, 야, 우리 동맹할까?
아, 누나 지금 저 꼬시는 거예요?
아, 그럼. 야, 서로 죽여봤자 이게 뭐가 좋니?
그러면,
어?
아유, 근데 청금석을 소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 거에다 청금석을 소비할 거야?
아니, 그냥, 아니, 그러면 누나.
콩콩아. 어.
아유, 뭐 캤나? 한번 볼까? 아유, 좋은 거 많이 캤네.
야, 별로
오, 누나 돌 캤어요. 이거 돌 좀 가져가도 돼요?
너 가져, 너 가져, 너 이거 되지?
저는,
이거 되지? 이거 가져갈 수 있지? 어, 가져. 야, 이거 공용으로 쓰자. 너도 쓰고 나도 쓰자. 어때?
<laughs>
야, 너 그냥 이거 죽이지 말고, 너 이거 광물 누가 먼저 먹나 하자.
누나.
야, 이 먹고 싶을 때마다 먹어. 괜찮아.
아니, 누나, 근데 그거 어떡하죠?
아유, 내가 간절해서 그래.
제가 다주 누나한테 하나 약속한 게 있는데, 다주 누나한테 <laughs> 하나 약속한 게 있는데, 다음에 만나는 사람 무조건 죽이겠다 그랬는데.
어? 뭔데? 어떤 거? 아, 그걸 꼭 지킬 거야?
<laughs>
너 그런 거 지킬 필요 없어. 어? 내가 여기서 꿀 하면서 내가 얼마나 많이 모았는지 아니?
아유.
그거 다 너를 위해서 도움에 내가 다 써줄게.
아, 여기 손님 대접이 시원찮네. 이거 손님 왔는데 이거 먹을 것도 안 주고 이거.
아유, 아니야. 아유, 여기 제가 직접 구운 닭고기입니다. 이거 하나 드시고요, 일단. 드셨나요?
잠깐만요. 돌 좀, 잠깐만요.
어, 제가 드렸는데, 어디 갔지?
고기요?
예. 아, 그럼 하나 더 드리지?
어디 갔지?
하나 더 드리지? 이거?
아.
뭐 귀한 거라고? 여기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같이 먹어요? 같이 먹어요?
감사합니다.
같이 먹어요? 하나.
아우, 목,
아유, 뭐, 아유, 뭐.
목메네.
아, 목메이셔, 목메이셔.
아우, 목매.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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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목매, 목매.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고생하셔.
큰일 날 뻔했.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아유, 잘 먹고 갑니다.
목매면 안 되지, 목매면 안 되지. 어? 아유, 잘 먹고 갑니까?
아, 저, 사실, 예, 히든 상점 찾으러 가야 돼서요. 좀 급해가지고.
아, 예, 아.
저 이 새끼들 지금 목말라 죽을라 그러거든요.
아, 그래요? 아, 저희.
예, 금방 가,
예. 아, 예. 혹시,
좌표 사진 찍어놔야지. 아유, 안녕히 계세요.
배고플 때마다 오세요. 여기서 광물 막, 공용입니다, 공용입니다. 같이 쓰고 막 그래요.
아유, 맛집이네, 맛집이요, 이거.
어, 맛집이야, 맛집이야.
네네네, 아유, 알겠습니다.
예.
갈게요. 왜 안 올라가죠?
아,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잠깐만요. 이거 왜 안, 잠깐만, 내 산소통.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까?
갑니다.
아, 예, 들어가세요.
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예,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네.
아니, 그 넓은 곳에서 어떻게 여기를 발견해. 지금 내 목소리 들릴 수도 있을까? 아, 진짜. 진짜 짜증나네. 아니, 어? 아니, 어떻게 그 많은 곳 중에, 어? 이쪽으로 오냐고. 건물이 얼마나 넓은데. 히든 상점이 왜 내 주변에 있냐고. 아, 이것도 국민기지 되면 곤란한데? 아씨. 일단 5마리 만들어서. 아, 근데 어차피 이거 나 양털도 없어. 아, 그냥 지금 가야 돼, 일단. 아, 나 당황해가지고 나 이거 다 꺼내버렸잖아. 이거 얘가 다 훔쳐갈까봐. 아, 뭐야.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 아, 이거 소리. 아, 시끄러워 죽겠어. 스트레스 받아. 일단, 자, 생각을 해보자. 자, 지금 저기 좌표가 27쪽에 27 그리고 700 몇에 있거든요? 그러면은 저 반대편인데 요쪽으로 일단 가자. 어우, 스트레스 받아. 아, 위에 촛불 때문에 본 거 아니야? 이름 때문에 봤어, 이거? 이거 초도 만들어 가야겠네. 아, 짜증나. 아, 이거 콩콩이를 만나다니 말도 안 돼. 그래도 안 죽인 게 어디야? 안 죽인 게 어디야? 좋은 사이로 지내야겠다. 이거 이름은요, 뭐로도 안 가려져요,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안 들켜야 되는데. 그래서 비싼 것들, 바꿀 수 있는 것들 다 가져가야 되는데, 아. 나무는 여기다 두고 가고, 썩은 고기는 그냥 버리고, 그래서 바꿀 수 있는 것들이 돌들. 자갈도 많이 캐가야 되는데. 히든 상점, 아니야. 지금 히든 상점 갈 거 아니까 뚫어놓고, 길 뚫어놓고 그쪽으로 오면 되지? 그래, 그렇게 하자.
700? 이쪽으로 쭉 뛰면 될 것 같은데? 700? 아, 맞다. 촛불은 만들어 가야겠다. 아, 저 여러분, 저 지금 멘붕했거든요. 제가 콩콩이를 만날 거라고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말도 안 됩니다. 말도 안 돼요. 콩콩이를 만나다니. 이곳은 나 혼자 고립된 공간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짜증나게 진짜로. 여기 진짜 그지 같네. 나 그 사이에 얘네들이 캔 거. 나의 작전을 보여주지. 자, 나의 작전은 바로 이것이다. 지금 일단 곡괭이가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쭉 해야 되고, 그래서 어딨냐? 물약 버프. 뭐야, 성급함. 그렇지! 이것이다. 이게 내 작전이다. 성급함 투지. 오, 야, 진짜 제일 좋은 거 걸렸어. 금방 가겠네. 700개만 캐면 돼. 700개만 캐면 돼. 헉! 길이 안 좋군. 여러분, 길 뚫려 있다고 따라가고 그러지 않아요, 사람들이. 저도 안 따라가잖아요. 길 뚫리는 거 봐도. 하, 성급함 투면은 이거 700 빨리 갈 수 있나? 거의 효율 4급인데 지금? 콩콩이도 또 오겠어? 700? 와, 이거 언제 가냐 진짜. 뛰어다니는 게 빠르겠다 진짜. 그래서 길 한번 뚫어놓으면 계속 올 수 있을까? 히든 상점 이번에 템 많이 사놓고 또 다른 곳에서 부족 설치해야 되나? 아우 진짜 모든 게 완벽했는데 콩콩이한테 들켜버렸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이 길 왠지 히든 상점 가는 길 같은데? 아닌가? 절대 놀지. 어? 뭐지? 사람이 파는 건데 이거? 어? 내가 해놨던 아까 그 길인 것 같다? 야, <laughs> 내가 아까 팠던 길을 또 발견했어. 씨, 말도 안 돼. 참나. 어떻게 내가 했던 데를 또 발견하냐? 어이가 없네. 히든 상점. 다 다닐 것 같은데. 근데 콩콩이는 히든 상점 하나 알잖아. 근데 왜 이쪽으로 왔지? 아! 아까 전에 그 파이프 오염됐다는 상점이 혹시 스폰 쪽 상점? 거기가 오염됐나 보다. 하필이면 철도 다 캐야 돼. 이제 200인데? 언제 가냐? 갈 수 있겠지? 그래도 가서 여러분 도착한 다음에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다 바꾸고 그 다음에 기지 텔포 친 다음에 쭉 걸어와서 이 길로 쭉 가면 돼요. 그래서 길은 뚫어놔야 돼요. 어차피. 곡괭이 내구도가 없어. 그래서 기지 텔포가 중요합니다. 버프 한 번 더 하자. 아, 허기야. 투명화야. 안 돼. 재생이야. 야, 뭐야. 성급해.
가자. 오, 거의 그래도 300. 이거 내가 볼 때 끝나기 전에 뚫 것 같은데? 성급한 버프 때문에. 오늘 안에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쯤에서 한번 꺾자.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줄어드네. 여기서 20, 27, 27. 10분? 10분? 최대한 끝까지 해보자. 어? 이거 마이너스 27인가?
있던 재롱 고분. 어?
뭐야? 마이너스 27이었나? 봐야겠는데? 마이너스 27이구나. 오케이. 오, 시청자 버프 쩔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소리가 들리는 경우는 제접을 했을 경우. 수분 채울 수 있나? 수분, 여러분 좀 어지러운 방송 되겠는데요? 어지러운 방송 될 것 같습니다. 보다 토하실 수도 있어요. 6분 안에 뚫지 못하면 진짜 한 번만 뚫어놓으면 진짜 부족 수족은 부족 수분은 제가 아까 봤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아직 조금 시간 있어요. 400. 봐봐. 금방 캐지? 성급한 버프 때문에 괜찮아. 성급한 끝나지? 바로 성급함. 아, 재생. 성급함.
벌써 꽉 찼어, 돌이? 아, 안 된대. 아, 가위 버릴 수 없는데? 아니, 버려. 곡괭이 은근 오래가. 괜찮아. 아유, 부족 많이 생성하네. 어? 석영도 버려야겠다. 괜찮아. 기지텔포에서 다이아 곡괭이 갖고 막 뛰면 돼. 아, 아니면 모루로 한번 그냥 살려볼까? 레벨이 몇이 들라나. 아니, 나 이거 모루 쓰면 안 된다 들었던 것 같아. 렉 걸린다고. 이거 이름이 약간 곡괭이가 아니어서. 아, 이거 빵 몇 개로 바꿔야겠는데? 400. 아, 진짜 이 히든 상점이 뭐길래 진짜. 내 히든 상점 한 번 가면 완전 진짜 인생 핀단 말이지. 거기다 나는 기지랑도 연결돼 있어서 놓칠 수 없어. 야, 그래도 500이야. 우리 계속 열심히 오다 보니까 거의 지금 500 반이야. 괜찮아. 왠지 가능성 있어, 이거. 가능할 것 같지 않아요? 파이팅 합시다. 곡괭이도 견뎌줄 것 같아. 여러분, 몇 분 동안 어지러울 예정입니다. 아, 진짜. 콩콩이한테 걸리지만 않았어도 벌써 히든 상점 도착했을 텐데. 아, 그 접대 아니라. 그래도 닭고기 하나에 가주신 게 어디야. 어? 내 주변에 엄청 많다. 이거 폭죽 소리가 장난 아니었는데 방금? 왜 지하세계 플레이 6분 남았는데 나 지금 시간 엄청, 엄청 잘 보고 있어.
여러분, 3분만 어지럽겠습니다. 오, 또 폭주. 이제 5분 남았어, 이제 5분. 아, 진짜 지하실 시간 더 달라고 하고 싶다. 아, 잠깐만, 여기 뚫려 있을 수도 있어. 가는 길. 그렇지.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까지만. 더, 더, 더 쳐. 오, 자갈이다. 야, 한 10초. 방송식 10초 투자한다. 야, 이럴 때만 부싯돌 진짜 잘 나와. 됐어, 가자. 아, 안 되겠다. 아, 캐기 잘했다. 야, 8분 벌었다. 헉, 오케이. 오, 좋아. 이쪽으로 온다는 길 표시. 초 따라가야 되고. 오, 저기 계속 뚫려 있어. 여기서 안 뚫려 있는데? 오, 밑에 뚫려 있다. 밑으로 가자. 조금이라도 덜 캐야 돼. 됐어. 자, 이제 100만 가면 돼. <gasps> 말도 안 돼. 아니야, 3분 남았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3분 남았는데. 아, 투명이야. 아, 성급함. 성급함 1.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3분, 소리 들린다. 알고 보니 막 780 막 이런 거 아니지, 좌표? 2분 남았어, 2분 남았어. 흰색 벽 이제 보여야 되는데, 슬슬. 소리 들린다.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보인다. 헉, 보이지, 보이지. 대박, 대박, 대박. 와, 대박. 오, 예. 오. 아싸, 난 히든 상점에서 시작한다. 아무도 안 왔다. 아무도 안 왔다. 어?
이번에도 실패일 것 같은데?
이번 실험마저 실패해버리면, 야, 진짜 우리 끝이다.
도대체 어쩌란 말이야! 우린 최선을 다했어!
나도 알아. 나도 답답해. 너만 힘들고 슬픈 거 아니야. 왜 모두 다 힘들다고.